네, 명랑한 시민들의 유쾌한 공동체 지식의 뱅가드 하승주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보고서 같이 읽기 시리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께죠. 그저께 한국은행 보고서를 한번 소개해드려봤는데요. 나름 반응도 괜찮고, 그리고 유익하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저도 공부가 많이 된 관계로 이런 식으로 자주 이런 정부 공공기관의 리포트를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승주의 독자 콘텐츠를 만들기가 힘드니까 남이 쓴 걸로 네가 날로 먹게 하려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서도 사실 그런 생각이 없는 건 아닙니다. 맞죠 뭐. 예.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남이 쓴 보고서를 갖다가 줄줄줄 읽기만 하고 밑줄만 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제 해석과 강조점 이런 것들도 들어가고, 어떤 경우에는 제가 이거는 좀 비판할 보고서다 싶으면 비판적으로 읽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배운다는 마음으로 좀 겸손하게 보고서의 내용들을 좀 충실히 같이 읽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정말 요즘 들어서 참 굉장히 뜨거운 문제이죠. 사실 우리가 이제 물가가 많이 올랐다라는 얘기를 뉴스에서 많이 접하고 있는데, 실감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첫째로는 주유소 기름값이랑, 둘째로 시장 장바구니 물가라고 그러죠. 식품류의 상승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름값이야 숫자로 그냥 딱딱딱 나오고, 식품류들도 사실 시장에서 보면은 이래저래 조금 조금씩 다 오른 게 체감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 게다가 이 식량 문제가 결국 식량 위기론으로까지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로 인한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인데 이 식량 가격 인상이라고 하는 것, 우리나라는 그래도 사정이 좀 덜합니다만, 좀 빈곤 국가에서는 정말 치명적인 문제가 되죠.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제 계속 뉴스로 접하고 있는데, 이게 실상은 어떤지 이 부분을 보고서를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보고서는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이슈와 논점이라고 하는 시리즈로 나오는 보고서 시리즈입니다. 2022년 7월 1일자로 발행된 이고요. 제목은 세계 식량위기론의 부상배경과 대응방향이라는 제목입니다. 저자는 김규호 박사님이신데, 이분은 저의 아주 오래된 패친이기도 하고, 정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름 보니 반갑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한번 소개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일단 사적인 인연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한 번도 뵌 적도 없기 때문에 사실 그냥 온라인으로만 오랫동안 알게 된 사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를 읽기 전에 미리 좀 이 식량 문제, 농업 문제에 대해서는 잠깐 좀 뭐랄까 미리 좀 알고 가야 될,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농업이지 않습니까? 농업의 특징, 농업은 사실 농산물을 생산하죠. 예, 농산물뿐만 아니라 축산, 수산물도 있긴 합니다만 농산물을 생산합니다. 이 농산물은 뭐가 특징이냐 하면은 제일 우리 경제학 교과서에서 자주 나오는 얘기입니다. 씨 뿌리고 해서 수확하기까지 시간이 꽤 걸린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가격이 올랐어. 가격이 오르면 농산물의 공급을 늘리고 싶어. 그런데 바로 늘릴 수가 없다. 요게 이제 공급의 비탄력성. 부동산 할 때도 했던 이야기죠. 부동산과 똑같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고요. 둘째로는 이 수급이 굉장히 타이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수요도 사실은 비탄력적이고 공급도 비탄력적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만 수급에 불균형이 생겨도 폭등과 폭락을 하게 됩니다. 이게 또 큰 문제죠. 조금만 모자라면 완전 대폭등을 하게 되고, 조금만 남아돌면 이게 식량은 또 장기 보관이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대폭락을 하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동산은 또 똑같죠. 완전 필수재라는 거. 사람이 굶을 수 없으니까 완전 필수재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이게 이제 식량 문제가 단순한 경제적 문제가 아니라 안보의 문제로까지도 이야기되고 있죠. 그래서 식량 안보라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보통 이제 농업 생산물, 식량이라고 하는 상품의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일반적인 특징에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말 그대로 농산물 펀드가 2배 수익이 났다는 둥, 이 소위 말하는 식량 문제 이거가 정치 무기화되고 있다라고 얘기되고 있는 점, 그리고 이게 지금까지는 그래도 먹고 사는 건 하고 있는데 이게 더 심각해지면 어떡하느냐, 그리고 이게 특히 이제 제3세계 국가 같은 데에서는 정치적 불안정성까지도 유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안 그래도 지금 힘든데 식량값까지 오르고 있으면 이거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폭동으로까지 아주 잘 발전을 하죠.
이런 문제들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적 문제와도 이제 연결이 된 문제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가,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점 또는 배워야 될 점은 무엇인가, 이런 점에 대해서 보고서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같이 읽으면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제목은 세계 식량위기론의 부상배경과 대응 방향이고요. 올해 7월 1일자로 나온 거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된 내용입니다. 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사실 세계 식량위기론이 크게 폭발을 했죠, 사실. 근데 요 보고서에서도 나옵니다만, 이 꼭 그뿐만은 아닙니다. 러시아 침공, 러시아 전쟁, 이건 때문에 나온 것만은 아니고 사실은 그 이전부터 조짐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완전 폭발물의 도화선이 되다시피 했죠. 그리고 그전에는 코로나19도 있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데 주요 곡물 가격은 평년의 2배 내외로 폭등했고, 그 다음에 이 2008년 애그플레이션 시기와 유사한 실정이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2008년도에 그 농산물 가격이 그때도 한 2배가량 폭등을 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agriculture의 인플레이션이다라고 하는 의미로, agriculture의 인플레이션이다 하는 의미로 agflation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왔었습니다. 이때에 나온 효과가 뭐냐 하면, 이걸로 인해서 그 튀니지, 러시아 이런 데에서부터 시작된 아랍발 정치혁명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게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식량 순수입국에서는 이런 문제들 때문에 좀 후달리죠. 후달리는데 실제로 어떤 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는 좀 더 구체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며 여기에서 이제 세계 식량 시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데요. 세계 식량 시장은 생산량에 비하여 교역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은 얇은 시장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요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한 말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은 농산물이라고는 상품의 특징이고, 이 상품이 교역되고 있는 시장의 특징은 얇은 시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뭐냐면 생산량에 비해서 교역량은 그리 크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어느 나라든 일단 기본적으로 식량은 웬만하면 자급을 하려고 그러죠. 그리고 잉여 생산물이 있으면은 수입 수출을 하게 되는데 그 양은 전체 총 생산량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량은 필수적인 재화다. 생존의 필수적인 재화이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늘 이게 식량 문제에서 수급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좀 굉장히 다들 당황하게 됩니다. 정부들이. 이거 이렇게 되면 우리 국민들 굶게 되고, 굶게 된다고 그러면 정권의 안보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점이 이제 좀 우리를 걱정시키는 게 된 거죠. 그리고 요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일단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게 얇은 시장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총 생산량 대비 교역량은 작다. 근데 이 작은 교역량을 <clears throat> 진짜로 좌지우지하는 큰 힘을 가진 국가는 상위 5, 6개 수출국이 거의 전부 다라는 겁니다. 상위 5, 6개 수출국이 세계 전체 교역량의 70에서 80% 이상을 차지하는 과점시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상위 5, 6개 국가, 5개 국가, 6개 국가 하는데 대부분 다 땅 넓고 이런 나라들입니다. 제일 대표적인 미국 그렇죠. 호주, 브라질 또는 러시아, 브라질, 아르헨티나, 남미 국가, 그리고 지금 현재 문제가 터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요런 나라들 딱 하고 나면은 수출국은 이게 끝입니다. 이 상위 5개 내지 6개 국가의 수출을 전 세계가 수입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정말 크리티컬한 문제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들 나라 5개에서 6개 정도라고 그러는데 이 중에 하나만 문제가 생겨도 큰일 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두 개가 문제가 생겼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전에는 코로나 있었고 올해 들어와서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고 이러다 보니 이제 문제가 다들 이제 긴장을 많이 하게 되고 실제로 가격도 거의 주요 곡물들 밀, 옥수수 이런 걸 보면 거의 더블이 올랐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이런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챕터 세계 식량 시장 동향입니다. UN 식량농업기구 FAO, 여기에서 세계 식량지수라고 해서 가격대를 계속 이제 지수화해 가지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믿을 만한 데죠. 여기서 보니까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많이 올랐냐 보니까 어지간한 건 더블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식량 전체가 20년도에 98.1이었는데 22년 5월에는 157 이라든가, 대충 2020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경우는 두 배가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 특히 여기 나오는 게 유지류, 기름이죠, 기름. 특히 유지 중에서 많이 쓰이는 게 해바라기 씨유입니다. 이거는 몇 배가 올랐으니까, 유지류가 229가 됐으니까 진짜로 두 배 넘게 올랐다는 거죠. 그거 말고도 밀, 옥수수, 대두, 이런 상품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두 배 됐다 이러는 건데 이건 차트로 보면 제일 쉽겠죠. 자, 이게 밀입니다. 첫 번째 화면이 밀인데 요 밑에 녹색 선이 있는데, 녹색 선은 20년, 파란색 선은 21년, 빨간색 선이 22년입니다. 녹색 선을 보니까 20년 가격이 약 톤당 200불 정도였던 게 지금 현재는 얼마입니까? 톤당 400을 훨씬 넘어서 500까지 찍으려고 그러죠. 470, 80을 찍으려고 그랬습니다. 뭐 이 정도이고요. 그 다음 옥수수 한번 볼까요? 그 다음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톤당 150불 선을 왔다 갔다 하던 게 2020년이었는데 지금은 300불 이상에서 놀고 있습니다. 역시 더블입니다. 대두 한번 볼까요? 대두가 콩이죠. 여기 300불, 350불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었는데 이게 지금 600불 이상에서 놀고 있습니다. 역시 두 배입니다. 차트를 보니까 다 두 배 올랐다라는 게 뻔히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곡물 가격이 많이 올랐다. 이거는 뭐 차트를 해서 확인하는 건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왜 올랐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전에도 이 전쟁 터지기 전에서도 아무래도 이제 뭐 농산물에 대한 수요도 좀 늘어나는 것 같고 생산 비용도 좀 늘어나는 것 같고 해서 농산물이 작년보다는 올해 좀 더 오를 것 같아 라는 예상을 했지만서도 전쟁 변수 때문에 팍 튀어오른 거죠. 그런데 이 보고서에서 제가 좀 유심히 보게 된 이야기가 있는데, 지난 1월 미국 농무부에서 세계 곡물 수급 전망이라고 하는 보고서를 통해서 2021년에서 22년 세계 곡물 생산량이 27억 8,852만 톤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다고 합니다. 이게 1월 달에 그렇게 나온 내용이거든요. 지금 현재 6월 자료가 또 나왔는데 6월에는 오히려 27억 9,447만 톤으로 전망치가 더 늘어났습니다. 즉 올해에 지금 현재 가격이 농산물 가격이 팍 튀어 올랐잖아요. 이거의 원인은 농산물 생산량, 예상 생산량 이게 줄어서가 아닙니다. 생산량은 오히려 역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뭐가 줄었느냐 하면은 여기 나오죠. 교역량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감소한 추정치는 교역량이 줄어든 겁니다. 자, 이 보고서의 맨 처음에 한 이야기이죠. 농산물 시장의 특징은 생산량에 비해서 교역량이 좀 작은 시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얇은 시장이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생산량은 변동이 없어요. 오히려 예년보다 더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역량인 거죠. 교역이 왜 줄었겠습니까? 전쟁 때문이죠. 전쟁 중에서 특히 우크라이나에 있는 주요 곡물 수출 항구가 봉쇄가 돼버리고 이게 큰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그 뒤로 나오지만서 또 이게 미친 나비 효과 때문에 연동이 생겨버리는 것입니다. 자, 일단 흑해 연안에 뭐 오데사 항이니 이런 주요 곡물 수출항이 봉쇄된 거, 이거 다 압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주로 수출하는 곡물, 밀과 옥수수, 뭐 해바라기 씨유 이런 데가 지금 현재 이제 수출이 안 된다 이러는 거죠. 그런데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세 굉장히 농업 강국이긴 하지만서도 특히 우크라이나의 수출이 잘 안 된다, 이게 문제인데, 우크라이나가 뭐 대두도 많이 수출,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옥수수는 미국이 다 합니다. 그 외에도 뭐 이런 저런 뭐 수출품, 우크라이나가 중요하긴 하지만서도 우크라이나가 전체 다를 다 하고 있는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올랐느냐. 이게 아까도 얘기했던 식량의 정치적 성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전쟁 때문에 수출을 못하게 된 건데, 그 외에 다른 나라들은 지금 현재 식량 가격이 파파박 오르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쫄아서 각국이 수출 제한 조치를 와장창 걸어버립니다. 이게 문제거든요. 어디 지금도 뭐 뉴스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느 나라에서 우리나라, 뭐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 같은 데죠. 인도네시아에서 팜유를 많이 수출하고 있는데, 우리도 지금 기름, 식용유 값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내수에 많이 쏟아부어야 돼. 수출 제한을 걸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런 수출 제한 조치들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문제는 오히려 곡물 생산량이 줄어서는 현재는 아니고 교역량이 줄어서인데, 교역량은 왜 줄었느냐? 첫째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게 직접적인 원인이고, 둘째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본 다른 나라들이 쫄아서 수출 제한을 갖다 와장창 걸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이 얇은 시장인 교역, 농산물 교역 시장에서 교역량이 줄어버리고, 이 줄어든 교역량은 그대로 직격탄으로 농산물 가격 폭등으로 올라가 버린 거죠. 이러다 보니 뭐 가격이 올라서 식량 위기론이 나오기도 하고, 식량 위기론이 나오니까 가격이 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식량 위기론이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이전에 코로나 때문에 물류망 완전 엉망진창 돼버렸지 않습니까? 여기에 전쟁 더해지고, 여기에다가 전쟁으로 인한 다른 나라들의 세계 각국의 수출 제한 조치까지 되니까 물류망 자체, 특히 이 식량에 대한 물류망 자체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물류망만 엉망진창이 된 게 아니라 식량에 대한 전 세계적인 보호무역 조치가, 보호무역주의가 완전히 그냥 세계의 대세가 되어버렸죠.
그렇습니다. 이게 올해 5월 말까지 전 세계적으로 총 57건의 식량 및 비료 수출 통제 조치가 취해졌다라고 합니다. 57건 중에 뭐 대부분이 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부터이겠죠. 이러다 보니 문제가 심각해진 거고, 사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러시아, 특히 우크라이나에서 파종을 못해서 또는 농지가 지금 전쟁 때문에 이제 놀고 있어서 있는 생산 감소분, 이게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나라에서의 어떤 뭐 증산이라든지 이런 걸로 충분히 가능하지만 교역량 회복, 이게 문제인 거예요. 교역량을 회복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첫째로는 전쟁이 끝나야죠. 전쟁이 끝나면 다 좋습니다. 둘째로는 세계 각국이 괜히 쫄아서 하는 불필요한 수출 제한 조치를 줄여야죠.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그 식량안보 각료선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나와 있는 그 WTO 각료회의에서 나온 이 선언입니다. WTO에서 장관들끼리 모여서 한 회의에서 나온 결론이 그 우리 불필요한 식량 수출 제한 조치 이런 거 하지 말자, 교역을 다시 늘리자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물론 이제 각국에서 이 선언이니까 뭐 안 지킨다고 해서 뭐 탱크로 밀고 들어갈 건 아니지만서도 이게 해결책이라는 것은 WTO의 장관들도 다 아는 이야기라는 거죠. 자, 어쨌든 지금 현재 식량 가격은 매우 높이 치솟았고 이로 인해서 식량 위기는 대두되고 있고 어떤 식으로든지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식량 자급률은 45.8%, 식량 자급률은 사람이 먹는 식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식량 자급률은 45.8%, 곡물 자급률은 사료도 포함하는 겁니다. 동물도 같이 먹는 거. 이건 20.2%입니다. 곡물을, 그러니까 사료는 대부분 다 수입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곡물 자급률은 팍 떨어지고 식량 자급률은 45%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좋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쌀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0%에 가깝게 되고 있는 수준이죠. 우리나라는 부자 나라입니다. 그래서 식량 가격이 어지간히 올라도 돈 주고 식량 사올 수 있습니다. 근데 가난한 나라가 문제죠. 어쨌든 우리나라도 뭐 식량이 만약에 돈 주고라도 못 사는 상황이 생기면 큰일 나는 거니까 어떤 식으로든 대응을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이 보고서에서는 약 한 3가지 정도의 대응 방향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된 곡식의 생산 및 소비 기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가운데 다른 곡물, 특히 밀과 콩의 생산을 늘려갈 방안을 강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의 주곡은 뭡니까? 쌀이죠. 쌀은 거의 100%에 가깝게 자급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쌀만 괜찮아요. 그리고 보리도 좀 괜찮은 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곡물, 밀과 콩은 거의 뭐 끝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밀과 콩도 우리가 이제 자급 기반을 좀 마련을 하자. 이걸 하는 거는 이제 제도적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러는 거거든요. 일단 뭐 농업 보조금을 주는데 지금 사실 이제 쌀 직불금으로 해서 쌀만 주고 있는데 밀이나 콩도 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우리 밀, 뭐 우리 콩 이런 거에 대한 소비를 생산이 늘어나면 뭐 가격도 좀 싸지고 그럼 늘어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우리의 식량 자급률도 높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볼까요? 취약계층의 농식품 접근성을 상시 모니터링 하면서 이 취약계층, 저소득층이죠. 우리나라에서 저소득층 가구 특히 이제 1분위 소득 하위 20%에서는 가처분 소득의 42.2%를 식료품 외식비에 지출하고 있다라고 그럽니다. 42%를 먹는 데 쓴다라고 그러는 거죠. 상위 1분위는 42%의 3분의 1밖에 안 된다고 그러면 10몇 프로, 15%, 16% 이거밖에 안. 그러니까 뭐 이거는 소득 하위일수록 엔겔 계수가 높은 건 너무 당연한 일이니까. 그런데 이 가계 소득의 가처분 소득의 42%를 다 먹는 데 쓴다고 그러는데 식량 가격이 올라가면 진짜로 치명타를 입게 되는 분야가 저소득층 계층이죠. 여기에서는 어떤 식으로든지 정부가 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다. 이러는 거고요. 저는 요 세 번째 항목, 지금까지 두 번째고 세 번째 항목을 좀 인상 깊게 깊었습니다. 기아 위험에 놓인 국가에 대한 식량 긴급 지원 및 장기적 관점에서의 농자재 지원, 농업 생산성 향상을 위한 R&D 참여, 요런 것을 고려하자. 사실 우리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더 많이 하자. 언제? 세계적인 식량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는 지금 이 문제를 더 깊이 논의해보자, 생각해보자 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 보거든요. 식량위기론이 나오고 나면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당장 나오는 얘기가 정부는 식량 확보를 많이 해라, 안정적으로 해라, 이런 얘기 분명히 나오죠. 그 말은 뭐냐면 우리나라도 식량 문제에 대해서 수입은 많이 하고 수출은 하지 마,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게다가 다른 나라에 원조 주는 거, 아니 우리나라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원조 준다는 게 말이 돼? 이런 얘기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모든 국가가 다 똑같이 행동해버리고 나면 사실 소위 말하는 구성의 오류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보이지만서도 이게 전 세계적으로 모두 다 이런 식으로 해버린다고 그러면 오히려 이 교역량이 작은 얇은 시장에서 교역량을 더 줄임으로 인해서 식량의 불안정성을 더 높여버리는 결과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오히려 기아 위험에 놓인 국가에 대해서 식량의 긴급 지원을 늘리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보다 훨씬 더 힘든 국가에 대해서 오히려 지원하고 원조하며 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식량위기론이 일국적인 위기가 아니라 세계적인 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세계적인 위기를 해소하는데 나름 잘 사는 나라인 우리나라도 여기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정말로 단순히 윤리적인, 인도주의적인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너무 맞는 말이고, 농산물 시장의 특징이라는 걸 고려했을 때에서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세계 시민적인 코스모폴리탄적인 관점을 가지는 것이 세계 시민의 위기를 해결하는 좋은 방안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는 뭐 어쩐 의미로는 뭐 그렇습니다. 지금 뭐 식량 위기라는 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식량 위기죠. 그런데 식량 위기라고 하는 말을 떠나서 그걸 해결하는 방안도 세계적인 위기에 대해서 우리도 세계적인 관점을 가지고 해결하자라는 방안을 제시한 점에서 매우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네, 오늘은 아까 보니까 화면이 자꾸 지글지글 거리던데 어떻게 잘 제대로 됐나 잘 모르겠습니다. 뭐 잘 됐겠지 뭐. 그래서 오늘은 농업 문제, 특히 식량 가격 상승에 따른 문제, 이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운로드는 제가 화면에 나오는 링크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승주였습니다.